긴장 푸는 방법은 딴 생각을 하는 거 있고, 그다음 호흡을, 심호흡을 계속, 심호흡을 크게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딴 생각하기.
그 다음에 자신감, 아이, 뭐, 할 수 있다.
와, 근데 씨름할 때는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. 그쵸? 구경 오는 사람들, 그리고 그 취재 오는 사람들 하면은 한 1,000명 돼요?
1,000명 넘죠.
아,
보통 뭐, 어떨 때는 뭐, 몇 8,000명, 10,000명 정도 들어오죠.
우와, 10,000명이요?
네.
그러면 사람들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은
다 그걸 같이 흡수를 해야지.
심장이 막 떨릴 것 같은데.
그걸 의식하면 안 돼요.
아, 그게
오히려 내가 관중이 나를 응원할 수 있도록, 더 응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더 화이팅을 팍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
아, 그게 오히려 더 자극이 돼요.
자극이 되지.
아,
아, 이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왔다. 그럴 때.
그렇게 떨렸을 때도 있었어요?
근데 이제 가기 전에는 많이 떨려요.
신인 때? 아,
그래서 운동선수들이 막 가기 전에 음악 듣고, 막 이렇게 몸 푸는 거 왜냐면, 내 시합만 생각하고 내 이러다면은, 근데 그거는 긴장이 돼가지고, 놓쳐버리는데, 애슐리도 마찬가지로, 일단 뭐 전문가님 머리는 다 이제 그 패턴을 사면 다 머리 구상이 돼 있잖아요.
어, 그렇구나. 네.
그러면 이제 내가 뭐, 나 올해 딱 목표 딱 정해놓은 게 딱 요거만 딱 한다 생각하고 나머지는 잊어버려야 돼.
음,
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 말 할까 저 말 할까 뭐 나중에 이게 꼬여 꼬여 머리가.
음.
그죠? 꼬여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.
오히려 생각을 안 하면서 가야 되겠네요.
안 하면서 그냥 즐겁게. 긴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그쵸. 될 것도 안 되죠.
될 것도 안 되고. 그것도 이렇게 경험인 것 같아요.
음,
어디 가서 발표하는 것도 경험이고, 내가 발표를 한 번 하는 거와 10번 하는 거와 100번 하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나요.
음.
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경험도 해보고 저런 경험도 해보고, 또 뭐 그래도 한 달 동안 이제 이렇게 이제 쭉 와서 같이 봤잖아요.
네네네.
보면서 이제 또 많은 지식을 또 담았고, 진짜 많은 지식을 담았고.
어, 네네. 아무래도 전통적인 그런 산업들이랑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. 그쵸? 뭐 제조업이라든지 뭐 금융업이라든지 그런 쪽이랑은 너무 다르고 이런 오토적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오토 사업이잖아요.
네.
이 오토 플랫폼 만드는 게 사실 역사가 길지 않으니까 몇 년 안 됐거든요.
그래서 새로운 길은 늘 미개척된 데는 항상 어렵고 힘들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도 그 미개척된 데 가서 보면은 훨씬 더 사업성도 좋고,
맞아요.
근데 진짜 애슐리가 이렇게 그 반려동물 산업 쪽으로 수의사를 한 것도 참 대단하지만은 그쪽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.
맞아요.
300m 앞에서 시속 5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그걸 다 가서 나와서 단지 수의사가 아닌 또 이걸 가지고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는 그 생각과 어떤 그 도전 정신, 아, 정말로 어린 나이에 비해서 진짜 존경합니다.
아이고, 오늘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힘내라고.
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. 진짜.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맞아요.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.
가다 보면은, 그걸 왜 안 좋게 봐요?
이제 뭐 일단 남들이랑 다르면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, 남들이랑 다르면은 쟤는 왜 저러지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있고.
근데 그거는 이제 일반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이겠지.
그쵸?
근데 이제, 딴 데 어디 가서 정상을 찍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운동도 마찬가지거든.
응원해주는 사람이 더 많죠.
그냥, 에이, 이게 될까 말까, 이거 뭐 할까 말까, 이거 뭐 좋을까 말까, 이렇게 망설이다 보면 세월 다 가버려.
그쵸, 그쵸. 네.
야, 대단한 데는 가자. 가다 보면 또 아니면 또, 그래, 이것도 한번 해보지 뭐.
음.
저것도 한번 해보자. 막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그게 체력이 올라가도 가 있을 것이고.
음.
그죠? 간절함이 있어야 돼, 간절함.
음.
내가 꼭 이거를 내가 해야 되겠다라면은,
음.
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몸이 반응을 해요.
음.
내 생각도 반응을 하고.